달콤한 총각
어디가?
안녕하세요. 달콤한 총각입니다. 자, 오늘은 화분만 보셔도 아실 거예요. 자, 여기 토마루에 나왔습니다. 토마루에. 자, 도매 전문이기 때문에 뭐 소매는 따로 안 받고 계시는데, 자, 여기 한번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상세 주소랑 전화번호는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. 자, 화분, 자, 매장에 진열, 요런 것들 진열해 놓으시면 정말 이쁘거든요. 자, 화분 필요하신 분들, 자, 토마로에서는 어떤 걸 만드는지, 신상품은 뭐가 나왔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기 요렇게 진열장에 지금 이제 막 오늘 새벽에 나온 아이들이에요. 따끈따끈하게. 자, 요렇게 돼 있고요. 자, 뒤편으로 보시면, 자, 요즘에 신상으로 나오는 아이들이 요런, 자, 요렇게 조각이 들어가 있는 요런, 자, 무지요도 디자인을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요런 것들이 이제 신상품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여기 무지도 이렇게, 자, 종류별로 이렇게 돼 있죠. 원래 초창기에 쓰시던 분들은 이렇게 백색토로 돼 있는 저런 거를 쓰셨는데, 요즘은 좀 지나고 나서 이렇게 요로 넘어왔다가 이제 이렇게 왔는데, 이제는 토마루 화분이 엄청나게 가벼워요. 자, 같은 흙이어도 엄청 가볍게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나이 드신 분들도, 자, 손목이 약하신 분들도 좀 편안하게 쓰실 수 있게끔 가벼운, 자, 가볍게 이렇게 만들어 내니까, 자, 요번 기회에 한번 요것도 한번 구매를 해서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디자인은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한복 입은 뒤태 이 모습이, 그래 이게 초창기에 같이 시작을 한 분들이 몇 분 계시긴 한데, 그래도 독보적인 색감을 좀 많이 갖고 있어요. 채색 자체가 다른 데하고 다르게 조금 더 화려하게, 자, 이렇게 나오죠. 자, 그리고 색감 자체가 다른 데서 나오는 색감하고 조금씩 다를 거예요. 자, 이렇게 색 농도를 다 맞추셔가지고, 여러분들이 아직 굽기 전에 색감하고 굽고 나서 색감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 맞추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이게 화분을, 수제 화분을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사이즈별로 이렇게 다 준비가 돼 있는데, 요것들, 자, 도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. 자, 꾸준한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은 지금 꾸준하게 계속 나오고, 자, 딱 멀리서 봐도 토마루네 하는 게 기본이죠. 자, 그리고 요 한복은 다른 데서도 지금 많이 하시기 때문에, 자, 그리고 이 흑토 자체가 물마름이 일반 기존의 거하고 조금 더 달라요. 자, 그러니까 수분 흡수율이 조금 더 높아요, 이게. 자, 이 굽는 온도도 다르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신상 나와 있는 것들이 좀 많죠. 자, 그리고 따끈따끈한 오늘 새로 나온 신상들이에요. 자, 이렇게 사이즈는 작은 거부터, 자, 콩분부터 해서 지금 대품 심을 수는 있는 25cm가 넘는 화분까지 다 비치가 돼 있으니까, 자, 뭐 지점 뭐 토마루를 전문적으로 판매하시는 곳도 있으니까 그쪽에서 한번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도매는 이쪽으로 문의를 주시면 돼요. 자, 요것도 약간 롱분 타입이죠. 사이즈가 지금 거의 한 18에서 20 정도 요 높이가. 자, 그리고 내경은 지금 한 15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14에 19네요. 14에 19. 예. 이렇게. 이런 것들은 국민이 하나씩 수형 있는 거, 목대 있는 것들 심어 놓으면은 정말 이쁠 것 같아요. 자, 요즘에는 좀 낮아가지고 나오는 화분들이 많은데 좀 어정쩡한 사이즈 이런 것들은 진짜 이렇게 위로도 한 30cm 이상 올라와도 진짜 멋스럽게 딱 잡아줄, 자, 이런 사이즈의 화분이에요. 자, 요것도 이렇게. 그리고 조각을 전면을 다 이렇게 360도 돌려서 이렇게 다 돼 있어요. 자, 그림도 뒤쪽까지 디테일하게 다 들어가 있죠. 자, 이렇게. 야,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하는 게 진짜 손이 엄청나게 많이 가겠어요. 자, 요 화분도 마찬가지. 뒤에 라인까지 전부 다 이렇게. 자, 앞에만 채우기도 힘든데, 자, 이렇게 채우는 게 정말 어려우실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렇게. 자, 이런 것도 기계로 하면은 참 좋겠지만 수제 화분이 괜히 수제 화분이 아니죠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, 자, 지금 신상이 나오는 것들이 있으니까. 자, 그리고 요 여인 뒷모습, 자, 이런 화분들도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. 구독자님들도 그러고. 자, 요거는 무지로, 자, 이렇게 나와 있는. 자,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이제 25cm.
26cm, 예, 26cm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달충이 한 뼘이 25cm니까 조금 더 크네요. 자, 이렇게 요거는 18, 18.5네요. 자, 높이는 15.5 요런 식으로. 자, 주로 토마루는 창을 좀 많이 심으시죠. 자, 그리고 요런 타입의 화분은 이제 국민이를 주로 많이 심으시는데, 창에서는 토마루 하면은 다 아실 거예요. 자, 창 화분으로는 토마루. 자, 일단은 물 흡수율. 자, 물 주고 나서 화분에 물을 머금는 시간이 되게 빨라요. 그러니까 이 흙토 자체가, 예, 물을 흡수율이 좀 빠르기 때문에 배출도 그만큼 빨리 됩니다. 그리고 유약 처리를 하나도 안 한 거예요. 그래서 물마름이 다른 화분에 비해서 조금 더 빠르죠. 자, 이렇게. 자, 오늘은 멀리 나왔습니다. 멀리. 자, 멀리 나와서 여기 토마루 화분. 자, 이렇게 진열장이 채워져 있는 날이 없어요. 자, 오늘 운 좋게 딱 방문하는 날이 가마에서 딱 나오는 날이라 이렇게 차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토마루 상세 주소 전화번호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. 자, 각종 명패도 다 주문을 받으세요. 자, 요거를 제작 의뢰를 하시면 다 만들어 드리니까, 자, 이런 것도 지금 작은 사이즈, 큰 사이즈 다 해서 주문을 받아서 순차적으로, 예, 발송을 해드리니까 또 한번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